당신의 황금기를 응원하는 유어골든티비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찾는 것. 아침 식사보다 먼저 마시는 것. 어르신 여러분도 매일 마시는 이 음료, 혹시 오늘도 드셨나요? 이게 몸에 좋다더라, 속을 편하게 해준다더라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간, 신장, 혈압, 뼈 건강까지 우리 몸을 은근히 망가뜨리는 원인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매일 아침 마시는 뜨거운 믹스커피입니다. 향긋하고 달콤한 맛에 하루를 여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간단하고 습관처럼 챙기지만 문제는 이 작은 한 잔에 들어있는 카페인, 당, 지방, 나트륨이 육십 대 이후에 신체에 생각보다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루 커피 세 잔 이상 드시는 육십 대 이상 어르신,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데도 믹스커피를 끊지 못하시는 분, 위염 속 쓰림 불면증이 반복되는데 원인을 모르셨던 분들 혹시 이 중 한 분이라면 지금부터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위와 신장의 무리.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아무것도 안 드신 채 공복에 마시면 위 점막을 자극해 위염이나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신장을 자극해 칼슘과 마그네슘 배출을 증가시킵니다. 오랫동안 섭취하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죠. 두 번째, 혈압, 심장 건강에 영향. 믹스커피에는 생각보다 많은 당분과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혈압 상승, 부정맥 같은 심혈관계 질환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셋째, 수면의 질 저하. 저는 밤에 커피 마셔도 잘 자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깊은 수면에 도달하지 못하고 얕은 수면 상태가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낮 동안 피로감과 무기력이 쌓이는 거죠. 그렇다면 커피를 아예 끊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커피는 오히려 적정량을 섭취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고 항산화 효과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믹스커피 대신 블랙커피 아메리카노로 바꾸고 하루 한두 잔 이하 식사 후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당이 필요한 경우 꿀 한 스푼 정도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커피 대신 드시기 좋은 음료로는 위에 부담 없고 수분 보충에 탁월한 보리차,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되는 우엉차, 기침과 기관지 건강을 위한 도라지차, 그리고 불면증 예방과 신경 안정에 효과적인 대추차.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마시는 한 잔, 그 속에 숨은 영양을 알고 마신다면 더 활기차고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도 믹스커피 드셨나요? 내일부터 커피 줄여보세요. 친구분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매일 무심코 마시는 한 잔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오늘 아셨을 겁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든든한 노후를 위한 실속 있는 이야기, 확실한 정보들 전해드릴게요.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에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